이잖아. 한 명이 3개 갖고 들어오잖아.
네.
800명이면 다이아몬드라니까요. 껌이지. 플래티늄 500명 아니야. 160명이야. 골드? 100명 아니야. 30명이야. 실버? 6명이 실버입니다. 실버 6명이면 실버라고요. 얼마 쓰는 사람 6명?
10,000원.
220만 원?
아니요.
500만 원?
아니요.
10,000원 쓰는 사람 6명이면 실버예요.
맞습니다.
그걸 못 찾아요? 그래놓고 돈 벌겠다고? 저는 사장님들 희망 고문 안 시켜요. 왜냐면 사장님들이 먹는 게 나한테 안 올라온다니까? 안 올라와. 그래서 난 사장님들 희망 고문 안 시켜도 돼. 네트워크 리더들, 사장님 우린 돈이 됩니다. 반드시 그날까지 화이팅! 웃기고 앉아있네.
장난해?
장난해? 하지도 않는데 왜 돈이 돼? 근데 거기서 유지하는 돈이 나한테 매출이니까 계속 희망 고문 시키는 거예요. 난 안 시킨다고. 나 안 시켜.
장난해?
사장님들 4명 못 찾는 사람이요. 어차피 다이아몬드 못 가십니다. 라이브굿 하지 마세요. 나중에 소비자 시장 될 때 그때 제품이나 사서 드세요.
끝까지 한다!
할 거야.
당연하지.
그냥.
영자!
할 거야. 할 거야.
당연하지. 한 번만 더 없어져 봐. 아주 그냥.
오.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딴 거 하나도 없어. 10,000원 쓰는 사람 6명 찾는 실버는요. 못 가는 게 아니고 안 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는 실버 안 가는 사람하고 얘기 안 해요. 실버 안 가는 사람하고 얘기 안 해요. 내 열정. 사장님, 연봉 7억짜리의 열정이요. 실버 안 가는 사람한테 내가 써야 될 것 같아요? 그건 아니지. 암 환자인데 나. 그죠? 맞죠? 요즘에 사장님들 그러시다고요. 강의비만 150씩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안 그래요?
그렇게 하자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다이아몬드는요. 결국 불광불고 미치면 갑니다. 미치면 갑니다. 왜? 제가 말했죠. 3개월만 집중하면 30년이 편하다고요.
네.
저는 지금 2달 집중했고요. 이번 달이 3달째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다.
근데 다이아몬드잖아.
와, 박수.
사장님들이 똑똑하게 생각하세요.
몸빵 깔려갖고.
똑똑하게 생각하세요. 이 그림만 딱 외우세요. 3, 4, 3, 4, 3.
네. 뽀!
내가 하는 건 단 4명이면 됩니다. 이 그림만 생각하시고요. 앉으나 서나, 앉으나 서나 복제하겠습니다.
네. 네.
3를 복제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저희 요 장면 나올 때 꼭 한번 먹히더라. 시작하자마자의 결과입니다. 한 달 만에 일어난 결과였고요. 플래티늄 2조에다가 골드에다가 이렇게 지금 직급자들 실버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딱 6월달 또 되면서 또 있죠. 골드들이 또 탄생했고 실버들 또 탄생합니다. 그죠? 그런데 요번에
예.
박영삼 플래티늄
박수!
승급자가 쏟아집니다. 그런데 오늘 또 승급자 있어 없어?
엄청났어요. 있어요.
계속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들어오시는 사장님들은요, 우리 강서 파워 들어오면 6명 데리고 들어와.
어우.
가입과 동시에 6명. 그래서 가입과 동시에 실버. 그게 또 복제야.
실버야.
그러니까 저기는 하루에 가입시키 맨날 20명, 30명, 20명, 30명.
응.
애터미 하다가 지금 신나 죽습니다.
<laughs>
예? 요게 저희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플래티늄 3조 나왔고요. 이번에 플래티늄 도전들이십니다.
네.
그러면 다이아몬드들이에요.
네네네.
인생과 가문이 바뀝니다. 다이아몬드들. 이게 3개월 만에 이뤄내는 결과입니다. 무섭죠?
네!
무섭죠?
네!
일반 네트워크랑 완전히 다릅니다. 다이아몬드는 다른 거 없습니다. 실버 만들기 게임입니다.
맞.
내가 먼저 실버 가고 그리고 내 파트너 3, 4, 5, 6번 내 파트너 실버 만드는 게 다이아몬드의 전부입니다. 실버 만들면 골드 가고 골드 가면 플래티늄 가면 다이아몬드 앞에 섭니다. 그러면 기본이 월 3천입니다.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